제목 돈. 저자 최리랑. 나는 돈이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가지려 평생을 살아가지. 나는 돈이다. 나는 나를 쉽게 소유한 사람을 결국엔 파멸로 인도한다. 내가 그리 우스운가? 나는 돈이다. 나는 나를 뜻있고 아름답게 쓰는 사람은 결국엔 부유하게 살도록 인도한다. 나를 소중히 다뤘으니. 나는 돈이다. 나를 잘 쓰면 범사에 유용하며 복이 넘쳐 쌓아둘 곳이 없게 되고, 나를 막 쓰면 지옥까지 따라가는 침묵의 살인자다. 평생 나를 가지려 온갖 수고를 하는 사람들아, 나를 가지기 전에 나를 어떻게 쓰는 법을 배워라. 돈은 버는 것보다 쓰는 것이 훨씬 중요한 법. 방법을 모른다면 지혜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여쭈어라. 나는 늘 준비되어 있다. 당신을 망하게도 또한 당신을 부하게도 만들 준비를.